제일건설 주식회사가 시공 중인 아파트 신축공사장에서 에어리스로 도장 뿜칠 작업을 하다 민원이 발생되었습니다. 한국자산신탁 주식회사가 시행하고 제일건설 주식회사가 시공 중인 경기도 평택시 장당동 제일풍경채 아파트 신축공사는 이천십오 년 구월에 착공해 이천십팔 년 삼월에 준공할 계획입니다. 제일건설 주식회사는 흙먼지 저감 특별관리대상 사업장으로 평택시 송탄출장소 환경위생과에 비산먼지 소음 진동 발생 실명사업장으로 신고했습니다. 그러나 제일건설 주식회사는 제일풍경채 아파트 신축공사 현장에서 규정을 무시한 채 엉터리로 아파트 외벽 페인트 도장 작업을 하다 덜미가 잡혔습니다. 시공사는 건물 외벽 페인트 작업 시 비산먼지 발생 억제와 대기환경 오염 방지를 위해 롤러 등을 사용해 작업을 해야 합니다. 공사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페인트 시공업자가 일주일 전부터 페인트 도장 작업을 준비해 실제 도장 뿜칠 작업은 십팔 일까지 삼 일째 시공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현행법을 지키지 않고 불법으로 에어리스 뿜칠을 사용해 건물 외벽 도색 작업 중인 제일건설 주식회사는 사법기관에 고발을 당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주민 최모 씨는 건설 현장에서 차량 통행이 빈번하고 주변에 아파트 입주민들이 살고 있는데도 버젓이 뿜칠로 외벽 도장 작업을 하고 있다며 주먹구구식 공사로 인해 대기 환경을 오염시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TOP한국방송 신경철입니다.